나경원 의원께서 헌법에 검사의 수사권이 규정되어 인정되어 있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잘못되었고 헌법재판소는 검사의 수사권을 어디에 둘 것인지는 입법사항이라고 여러 차례 어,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헌법을 좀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윤동호 교수님, 검찰이 사법통제를 하는 기관이다라는 점에 찬성하지 않는다. 저도 동감합니다. 검사는 행정공무원입니다. 검찰이 마치 사법부와 마찬가지의 아, 네, 위상을 가져야 된다. 준사법기관이라는 어디에도 없는 명칭을 사용하면서 마치 자기들은 어, 어떤 통제와 감독도 받지 않아야 된다는 성역의 기관으로 자리매김한 것이 윤석열 검찰 정권이었습니다. 중수청을 법무부에 반드시 설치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시는데 외국의 입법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국 경우 범죄청은 기소는 그 독립기관에서 하는데요. 사실상 내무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경우에 이제 에프비아이에서 법무부에 설치가 되어 있지만 국토안보부에 또 특별수사 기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뭐 법무부에 설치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맞지 않고 지금 독일이라든가 프랑스 경우에도 특별수사 기구는 내무부, 행안부에 설치가 되어 있겠죠.